Yeah. 자어 우리 이 이년 이단 다꼭 이렇게 와서 아, 왔어 우리 이기자 이꼭 이기자 오케이. 어, 솔직히 두 명이지만 저 친구가 뭔가 기세 등등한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잘해보여, 친구가. 어, 근데, 어, 잘해보지 않는데? 어, 잘, 잘하는 친구 맞나? <laughs> 잘 모르겠지만. 내가 점프 마스터야 친구 내가 가고 싶은데갈 거야 자 가자 GO 구덩이 속으로 들어가 보자구 루와빠빠 헤헤 두 덩이 나이스 저 친구 조끼를 절대 안 먹네 매니지보로이게 조끼를 안 먹는 친구네 아! 이런 알았어 내가 사건을다죽여주겠어 저경용 개보리 반서, 써이니지탄도안써 오케이 가자 이 친구는 총을 먼저 보겠지만 뭔가 괜찮은 총을 들고 있었죠. 아왜 그로 간다고? 왜? 여기 사람도 많은 곳이야. 아 밑으로 가려고 했는데. 아이 친구가 이로 가버렸기 때문에. 다음 원은 엄청 멀다고, 친구. 얼티메어 이 친구 잘 주는데 나한테 약을. 잠깐만 친구야 잠깐만. 내가 지금 뭘 써야 될지 모르겠어. 레나인바어주자 통신한 적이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통신한 적 먹어주고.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으아, 으아, 안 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고. 저 친구 뭔가 이동이 빠르네요. 하나 둘. 아, 고 있어. 하고 있어. 뛰고 있어. 아, 그렇지 어 아, 기도있가 털려보인.. 어안털렸나어 아, 하 없는데. I n e e 너도 헤비 애모니? 응. 오케이. 올라가 가지고 야, 거기서 싸우면 어떡해? 어? 이 친구 잘하는데? 이 친구 잘한다? 아, 얘가.. 얘가.. 아, 이거였네 아, 안돕이 친구가 엄청 잘한 줄알았네이 친구가 엄청 잘한 거 아니었네요 소총이. 2가총이저으 아니었으면은 간 1시간. 다시간피시키퍼시간피시키퍼시가1시 없. 팩이 없.. 1시간. 1시이 1시간. 1시간. 1시 Medkit here. Medkit here. Medkit. Not far from the ring. Half a minute. I need hear t a i n r e m o r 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기 m not sure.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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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s u r i n o s u r o u not s e t o t e r e I'm not s u r 어디인지 모르겠네 그런 거. 총을 좀 동물로 바꾸고 싶은데. 차라리 핸드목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검발이어어 핸드목이다. 어, 이 친구. 내 마음을 잘 읽어주는구만. 피시키 컸니까 똑같이 좀 먹어주고 오케이. 진라인 타고 가보자고. 쥐이 버그인가? 흥거지고 쥐야. 근데 벙커버스터 통과하기 좀 힘들 것 같은데, 우리끼리.

나도 먼저 살아야지. 자, 가보자고. 어, 야, 홀로그룹프 있다. 내가 써야될까 넣어주고. 달릴 때는 조금 넣고 달려야 된다. 빨리빨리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지 한사아틀렸는데 친구. 뭔가 여기는. 틀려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플이프라이라인과재밌게 많이 놀아봤구만 o c 만 u n t d 다 w n Come on. We're i n s i d 가 Sure, s u r 우 So, so. Well, long bow to go. I need heavy ammo. 너도 필요하다고 아직도 왜 이렇게 필요한 게 많아 우리 이 사건 차는 여기 이승만이 집어 있나 필요 없는데 아직도 없네 아하. 보소리 그 으다 <laughs> 살렸구만 먹을게 없어 <목소리> 아어어 <좋았어. 목소리> 어... 쓸까? 저거

다시명남면고휴시를 하면서 낚도를 하면서 낚시면 Have good. shotgun bolt here level two are you so? enemy spotted yeah, yeah. optics here mid range Inside this ring. Making contact with enemy. Down I just targeted an entire unit. Hell yeah. Only two out squads left. Only one squad left. Fast, let's shoot. Puller, puller, 我受不了。行。 이분 대생존이거든요. 지금 마지막 한 팀이 남았거든요. 마지막 한팀 어딨냐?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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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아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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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을 쥐어버렸어 아 맞아? 저게? 야, 저기 저기 있는거 확실해요 아까 움직여 봤기 때문에 다 본다, 다 본다. 나다 t 라이스위위위위위위 i 있어 위 me. p a 아이스 유후~~ 티켓~~ 어우 티켓 아 영처 치네 까비 와이 아, 친구 잘하는데 어 아, 시작부터 뭔가 야 우린 이기자 딱 이러는거 보니까 오우야 패기가 넘치는 친구다 했는데 와 아, 진짜 잘한다 어 아, 뭐야 아왜왜지이야아 어떡하래 아, 진짜 잘하는 친구네, 저 친구. 멋진 친구야. 역시. 역시, 한 명의 캐디로.